사건 역사야담 사또 정약용, 사라진 살인범을 추적하다. 다산 정약용이 1797년 황해도 곡산부사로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일입니다. 그해 8월 어느 날 동촌 이화동에 사는 유지 홍치범이 백미길을 달려와서는 조심스럽게 아뢰었습니다.
제가 사는 이화동 이웃 마을 월천국에 철충장군으로 은퇴한 김호선이란 분이 계시는데 함경도 영풍에서 소를 한 마리 사서 돌아오던 중 강도를 만나 소를 뺏긴 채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부사 정약용이 관심을 보이자 홍치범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 소문을 말하는 이들이 많기에 소인이 직접 김장군 집에 가서 알아봤더니 두 아들이 그런 일이 없다고 한사코 부인하더군요. 부친이 평소 가슴과 배 통증으로 고생하시다가 갑자기 길에서 발병하는 바람에 돌아가시게 된 것일 뿐 절대로 강도를 당한 건 아니라고요.
동네 사람들도 그렇게 말하던가요?
부사 정약용의 물음에 홍치범이 답했습니다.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도 김 장군이 강도를 당한 일이 없었다고 말하더군요.
그럼 헛소문인가 보네요.
아닙니다. 제가 다녀온 뒤인 8월 10일 아들들이 그분의 장례를 치르고 매장했습니다만 다른 몇몇 사람이 일부러 소인 집으로 찾아와 김 장군이 강도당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아리송한 상황에 정약용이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목격자가 있습니까?
곡산장에도 와서 장사하는 영풍 사람 이호천이 소인 옆집에 사는 장사꾼 김규대에게 말하기를 16세 된 아들이 친구와 함께 강도 현장을 목격했고 눈치챈 강도에게 죽임당할 뻔했으나 마침 소를 타고 있어서 달아났으며 그 강도를 다시 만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렇다면 김 장군이 강도를 당한 게 사실인 것 같으니 당장 강도를 잡아야겠습니다.
그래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사또를 찾아뵈었습니다.
그런데 강도 당한 곳이 어디인지 혹시 들으신 말이 있습니까?
영풍에서 곡산으로 오는 길목인 무남수구입니다.
그곳은 골짜기가 깊고 숲이 많이 우거졌으며 사방팔방 통하는 교통요지라서 종종 화적대가 출몰하는 곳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다른 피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 서둘러 범인을 잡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날 정약용이 현장 답사에 나서려 하자 육방 관속이 모두 위험하다며 말렸습니다.
소인들이 다녀올 테니 할 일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정약용은 군교와 군졸 몇을 거느리고 문암수구를 살펴본 후 영풍으로 가서 이호천의 아들 이봉희와 단짝 친구를 데리고 곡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약용은 두 아이를 조용한 방에 머물게 하되 편히 지내도록 조치했습니다. 두 군교가 잔뜩 긴장한 아이들에게 끼니마다 맛있는 반찬을 챙겨주고 좋아할 만한 선물도 하면서 다정하게 대해줬습니다. 다짜고짜 물어보면 움츠릴 게 뻔한 까닭입니다. 두려움에 떨던 아이들은 하루가 지나자 어느 정도 안심이 됐는지 자기들이 목격한 강도 사건 현장을 자세히 말해줬습니다. 두 아이는 함께 소를 타고 여기저기 오일장을 찾아다니며 장사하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7월 26일 해질 무렵 두 아이는 황소를 타고 곡산에서 영풍을 향해 갔는데 문암수구를 지날 때 송아지보다 조금 큰 작은 소 한 마리가 콩밭에 서 있고 그 옆 숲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들이 소 임자 어디 있냐고 소리쳐 찾을 때 숲에서 어떤 사내가 몸을 벌떡 일으켰습니다. 그는 손에 칼을 쥔 채 곧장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다가오면서 소리치면 죽인다고 협박했습니다. 아이들이 놀라 당황해할 때 사내는 뛰어오다가 도랑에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이에 아이들은 소의 등줄기에 채찍을 갈겨 불이 나게 달아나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아이들이 여기까지 말하자 그 내용을 받아 적던 군교가 인상착의를 물었습니다.
이제 그 범인의 용모를 말해보아라.
비교적 피부가 하얀 편이고 턱은 뾰족하며 눈썹이 매우 시커멓고 중키에 나이는 20에서 30 사이로 보인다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또한 강탈된 수소는 누런 털빛에 두 뿔이 앞으로 굽었고 이마에 나 있는 털이 양털 같았다고 했습니다. 관찰력 뛰어난 아이들 덕분에 상세히 파악할 수 있게 된 군교가 물었습니다.
그 강도를 잡아와 대면하면 너희들이 알아볼 수 있겠느냐?
이에 아이들은 물론이라고 답했습니다. 왜냐하면 7개월 전인 지난해 12월 영풍의 복고장에서 자신들이 산 미역을 소에 싣는 걸 친절히 도와줬던 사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그 사내를 다시 본 순간 얼굴을 바로 알아볼 수 있었고 용모를 명확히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그 진술서를 들고 황해 감영으로 가서 보고했고 관찰사는 적극 협조해 줬습니다.
관찰사는 유능한 수사군교 2명과 포졸 2사람을 차출해 정약용에게 지원해줬고, 일행은 8월 16일 신분을 감추고자 관복을 벗어 일반인 옷으로 바꿔 입고 복고장으로 가서 탐문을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작년 12월에 한씨라는 사람이 집을 새로 지으려 했고 목재 이동 경로에 이화동도 포함됐기에 그 길을 잘 아는 인부들의 얼굴을 일일이 그려 증인에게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증인이 전부 아니라고 도리질했으므로 수사군교는 다음 방법으로 최근에 마을에서 외지로 나간 사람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그 결과 이광인이라는 사람 집에서 머슴으로 일했던 김대득이 그해 7월 특별한 이유 없이 외지로 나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행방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것 참 난감하군. 그렇다면 장날의 단서를 찾아봐야지.
수사군교들은 장날마다 복고장을 샅샅이 돌며 산골에서 나는 물건을 팔러 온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찾아봤습니다. 그러다 산골에서 약초를 싣고 와서 파는 사람을 통해 용의자로 추정되는 사람에 대한 첩보를 얻었습니다. 달포전에 한 사내가 중간쯤 되는 황소 한 마리를 끌고 그리로 들어왔다는 말에 수사군교는 직감적으로 그놈이 곧 용의자라고 확신했습니다. 장사꾼으로 변장한 수사군교는 자기도 그곳에 살고 싶다며 약초꾼에게 위치를 물어서 안변 땅 노일령 아래 세동촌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다음 날 수사군교는 아이들을 데리고 세동촌으로 가니 인적 드문 두매 산골이었고 약초꾼 말대로 오두막 두 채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포졸과 함께 숲속에 있다가 군교가 함께 데려오는 사람을 멀리서 살펴보고 가부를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범인이 맞을 경우 이마에 손을 얹고 아닐 경우 턱 밑에서 손을 흔들어 신호를 보내렴.
수사군교가 그 집으로 가서 사내의 용모를 살펴보니 증인들이 말한 인상착의와 일치했지만 결박하지 않고 조사할 게 있다는 말로 아이들이 숨어있는 산중터까지 데리고 갔습니다. 아이들이 그 사내를 보자마자 이마에 손을 얹기에 군교들은 즉시 포승으로 사내를 결박했습니다. 이어 군교들은 그 집에서 중간쯤 자란 황소, 김장군 것으로 여겨지는 옥관자, 무명베로 만든 전대, 범행에 쓰였으리라 추정되는 칼 등 관련 증거물을 찾았습니다. 일행은 8월 30일 저녁 곡산부에 도착해 부사 정약용에게 범인과 증거물을 넘겼습니다. 다음 날 정약용은 범인을 신문하여 자백을 받은 직후 황해 감령에 검거 경위를 보고하고 처분을 기다렸습니다.
형조를 통해 황해도의 살인사건을 보고받은 정조는 살인강도죄를 물어 관찰사 재량 아래 처형하라는 유지를 내렸습니다. 정약용은 범인 김대득을 황해 감령으로 압송하기 전에 급히 김장군 집으로 군관을 보냈습니다. 아들 김한보가 관아로 달려오자 정약용은 옥관자 및 전대를 보여주며 김장군의 유품이 맞는지 물어봤습니다. 아들이 그렇다고 확인하자 정약용이 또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전에는 지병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하였소?
그에 대해 아들은 아버님 명예를 생각해서 차마 강도에게 살해당했다고 말할 수 없었노라 밝혔습니다.
알겠소. 시신의 상처는 어떠했소?
아들은 칼에 찔린 흔적이 세 군데 있었노라 답했습니다. 이에 정약용은 곧 감령에서 범인을 처형할 것이라고 알려주면서 그 뒤 유품과 수소를 찾아가라고 말했습니다. 정약용은 다음날 보고서와 함께 살인범 김대득을 황해 감령으로 보냈습니다. 관찰사는 사건 처리를 마무리하고자 인정신문을 진행했습니다. 인정신문은 실질적인 심리에 들어가기 전에 피고인으로 출석한 사람이 공소장에 기재된 피고인과 동일한 사람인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김대득이 모두 인정하자 관찰사는 엄중한 장형을 지시했고 범인은 곤장을 맞다가 죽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